안 넘어지고 안 오고 안 오고 넘어지 말고. 당신 가방 해야 되겠다. 가방 놔두고 오지. 세상에 많이 들어서 안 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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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카드가 많이 들었어.
야, 야.
그 보다가 딱 가방하고 어울려.
애기 감지해달라고 많이.
좋겠어.
우리잖아. 여기서 기다리라고 더 추울 텐데.
아, 이거 완전 이렇게 가야지. 빨리 도착하겠지.
그러니까. 너무 좋아요. 오늘 제일 남는 게 이거다. 야.
그럼 내가 그러니까 니네는 오면은 이 사람 수종사밖에 없어.
수종사.
저거 막 한다.
외국 사람들이 관광할 만하네.
우와, 이거 엄청 오래됐겠네. 저거 써졌겠지. 저거 써졌겠지.
저긴 뭐야? 딸기밭 있는 데인가? 그런 거 같은데. 나 올라가?
뜨는 거야?
건강, 건강 기운,
건강, 기원, 건강,
행복.
행복.
저기, 거기 저기, 대성이, 예?
응, 응.
그쪽으로 와가지고 밥 먹고 가자고.
대성이 차 오고 청리 차 오고.
대성리?
예.
대성이 반대로 올라가는 거예요.
대성리가 어디야?
반대로.
아까 거기는 저기, 설악면인가?
반대로 올라가.
그 설악면이 대성이야.
아, 그래?
대성이.
창평 쪽으로 가자는 얘기 아니야.
여기서 봤어? 두물머리?
설악면 산골농원 알아?
안 봤는데?
산골
산골농원.
여기 봤어?
농원이라고, 그거.
두물머리?
예, 봤어.
거기 닭고기를 특이하게 하는 데 있어.
여기 지금 안 보여.
우리 멀리도 알지?
두물머리야?
어? 안 보여.
안 보인다.
여기 지금.
아, 여기서 보면 두물머리가 보여?
아니, 여기 가서 봐.
어.
저기 와서 봐, 여기 와서.
여기, 저 다리 보이는
저 보이네.
어디?
다리 있는데.
보이지? 여기 훤하면 다 보이는데. 여기, 여기, 여기.
두물머리가 저기, 합수머리죠, 합수머리.
저기 다리 있는데.
여기, 여기, 여기. 다리 있는데 거기 좀
응.
저 다리 아진데?
어디?
끝에만 돼.
합수머리.
날이 흔하면은 햇빛 쨍쨍하면 다 보일 거야.
다 보이는데.
오늘 날씨가 미세먼지 때문에.
응.
아, 또 오늘 10,000원 못 받았네. 학습 효과가 떨어지네.
아, 저기 목련이 터트린다.
아,
응, 이제 킬라고.
아유, 예쁘다.
마음이 푸근하네. 여기 올라오고 한번 그랬었는데.
아, 안 와봤어? 한 번도?
아니요, 왔는데.
아니요, 왔어요.
응.
올해 이제 계획이 한 세 군데 좀 가야 되는데.
응.
대웅전 세 군데.
저 은행나무 위에 소나무가
응.
있어?
살아.
어, 소나무 씨가 떨어졌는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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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디?
은행나무와 오개가 났다.
그래?
소나무가 겨우살이처럼.
소나무가. 한 그루가 났어.
날라왔구만.
응. 한 그루가. 응, 소나무다.
진짜?
저기 소나무 났어.
조심해, 내가 조심해.
너 화장실 갔어?
여기.
짠! 여기 깨끗해? 너 만져 불러봐야. 짠! 얼른 너도 와.
가만 있어 이제 가시고. <laughs> 가시고.
어디가 그 소나무 났어요?
저기. 저
아, 진짜 소나무 났다.
여기.
1등! 아, 좋다. 공기도 좋고.
어, 진짜 좋네. 벌통 좀 봐. 벌통 저렇게 벌통. 응? 벌통 아니야?
아, 조금만 떠서?
네, 아니 더 조금만 더 퍼서 드시면 돼요. 그리고 라면이 다 익었고 익었을 때쯤에 그때 한번 드셔보시고 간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.
아, 네.
지금은 좀 싱거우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세요. 더 싱.
성수방 떠줘야.
아니, 처음에 어때?
어? 성수방
간을 한번 보고. 아, 간을 저쪽에 드려, 고모부.
사이다.
응. 거긴 닭다리가 없네. 응. 야, 라면, 거기.